Tia's on the phone. Here, talk to her. There you go.
엄마, 내가 이 paper wrap 했어. 자, 이 paper wrap 했어.
걔가 누구야, 하이라?
이것도 할 수 있어 봐. 나 이거 먹을 거야.
아, 난 이거 먹을 거야. 냠냠냠냠냠.
근데 이거 테이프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오늘 어땠어요? 잘했어요.
나 always 이렇게 내가 학교 갈 때, 약속했고 내가 bye.
Hi.
나 진짜 알고 있잖아.
아, 알았어.
Yes or no?
Excuse me.
Oh, thank you for the book. Oh, you got it? Yes. 이거 넘버야.
음.
Bye, Jack.
Hi. 엄마 해줄까? 도와줄까?
많이 안 더워.
어, 오늘 많이 안 덥지. <laughs> 하이라, lunch 뭐 나왔어?
Oh, surprise.
하이라 선생님 hug 해줄래?
이거
엄마 이거 붙여줄게.
이거 포켓이야.
해. 오,
Gabriel!
오!
Gabriel! Gabriel! I have an apple. Hey, what? You're done.
Hi, Gabriel.
I remember your sister.
<laughs> Hi. 오. 잭, 잭.
Remember Gabriel 아빠가 Korean food가 좋아하는 거.
게이브리얼 아빠 한국 음식 좋아하지? Seatbelt 하세요. 하이 못생긴 거 좋아?
아니.
그럼 왜 못생기게 해?
그냥 하는 거라서.
Seatbelt 했어?
엄마, 오늘 체이스가 뭐 나쁜 거 했어? 카페테리아에서 나한테 mean한 거.
어떤 거?
엄청 mean한 거. 체이스가 내 귀에서 너무 시끄럽게 했고, and 체이스가 체이스 lunchbox로 나 때렸어.
체이스가 lunchbox로 너 때렸어?
네. And also, 다리.
어디를? 왜? 하이라, 체이스가 남자애야? 내일 엄마한테 체이스가 누군지 가르쳐줘.
Okay, Chase has glasses.
금방 만났던 애 걔지?
No, you mean brother 있었던 거?
어, 걔 아니야?
아니, 얘는 아니야. 그거는 아니요야.
그러면 누구지? 하이리 반에서 안경 낀 친구가 누구지?
Oh, Chase is in the green table, so.
체이스가 오늘 green 티 입었어?
Huh?
아,
테이블에서 있어. Green table and also green table는 green table는 초록색 trash can 있어.
아, green table?
체이스가 내 귀에서 엄청 시끄럽게 나 울게 만들었어.
그게 체이스가 모르고 그런 거야? 아니면은,
근데 체이스가 그거 안 된 거, 그거 안 된 거 알았는데 근데 한 거야, 한 거야. 한 거야. 할 수 없는 거는 아는데 근데 했어.
그러면 알고 한 거는 나쁜 건데? 그래서 하이리는 어떻게 했어? 체이스가 하이리 귀에다가 소리 질렀을 때?
I just cried. 나 그냥 울었어.
그래서 누가 너 도와줬어?
I just told them 나 선생님한테 얘기했어.
그래서 선생님이 어떻게 했어, 하이리한테는?
그냥 체이스한테 얘기했어.
선생님이 체이스한테 얘기했어?
네, 이거 얘기했어. Don't scream in Jackson. Don't scream in anybody's ears. And that's it.
하이라, 체이스가 또 귀에다가 얘기해, 크게 얘기하면은 체이스한테 얘기해. 하이라, 여기는 귀는 진짜 센시티브한 거지? 귀는.
Wait.
소리 여기에다 크게 지르면 귀가 안 들릴 수도 있어. 그건 되게 위험한 거야. 하이리가 가르쳐줘. 체이스한테. 체이스야, 하지 마. 그렇게 얘기해줘, 체이스한테. 그거 너무 위험한 거야.
근데 체이스가 왜 하는지 몰라.
체이스가 장난치는 거네. 그런 장난은 하이리는 하지 마, 다른 친구한테. 다른 친구 귀 아픈 거 싫지?
네, 근데 I think that's not a 자녀 거 아니고.
그럼 뭐 같아? 엄마 볼 때는 장난치는 거 같은데, 걔가?
And also, Chase always gives me a headache. When he screams, he says, "Jax, can you be my friend? Jax, can you be my friend?" And then I say okay, but
그럼 니도 이래. Okay, I'm your friend. Okay, I'm your friend. Okay, I'm your friend. 이렇게 얘기해.
안 해. 근데 Chase, when he says, and Chase always says, "Can you be my friend?"
체이스 엄청 개구장인가 보네.
But it makes me a headache. So I say, "Stop, Chase," but Chase doesn't stop.
He's goofy.
Chase doesn't stop, and I don't like it. That's why.
어떻게 하지? 체이스가 엄청 개구장이네.
개구장이 뭐야?
어?
개구장이.
장난을 많이 좋아하는 친구네.
근데 우리가 학교에서는 장난 많이 안 쳐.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선생님 listen 해야지.
네, 근데 also listen 할 때는 이렇게 이렇게 talking 해요.
체이스도 엄마한테 많이 혼나겠네.
Right? Sometimes I get 혼나.
혼나. 어허. 너도 똑같아. 너도 not sometimes, many times 혼나.
And also a long time ago, Chase got his straight face. I mean his sad face, and then Chase just throw his like folder away, like throw it.
해라.
I don't do that.
그렇게 하면 안 되지. 던지는 건 제일 나쁜 거야.
왜 던지는 거 제일 나빠?
던져서 다른 사람 다치면 어떡해?
I thought 거짓말 is the only
그래, 거짓말 하는 것도 나쁜 거지. 던지는 것도 나쁜 거고.
나쁜 말도 하는 거.
그래, 나쁜 말 하는 것도 나쁜 거고.
And 그거 손 나쁜 거 안, 나 안 해.
응, 손 나쁜 거 하면,
이거 S야. 이거 S야. 이거 해도 돼.
응. 하이라, 집에 가서 너 뭐 해야 돼?
이거 해도 돼? 손 씻고 공부하고, I mean 조금 rest하고 공부하고
응. 또 조금 rest 하다가 어디 가야 돼?
주제지.
주짓수 가야 되지?
근데 공부는?
공부해야지. 집에 가서 손 씻고, 하이리 조금 쉬다가 한글 공부하고, 그리고 또 조금 쉬다가 주짓수 가야지.
하이라 오늘 많이 안 더우니까 좋지, 날씨.
네. 엄마는 좋아, 날씨.
어, 많이 안 더워서 좋아. 왜 좋은지 알아?
근데 I thought you like rain.
어?
I thought you like rain.
어, raining 안 와.
왜? 왜 rain 안 좋아?
아, 엄마가 좋아하냐고? 엄마 raining 좋아해. 엄마는 비 오는 소리 듣는 거 좋아해.
근데 왜 비는 좋아?
이 소리 듣는 거.
왜 비는 좋아?
왜냐면 비가 오면은 깨끗하게 청소해주지, 비님이.
어, 비가 이렇게 물 좋은 것 같아.
어. 엄마 꽃에 물 주는 거 귀찮은데 비가 오면은 엄마 대신 비가 물 주잖아.
도와줄 것 같아.
어, 도와주잖아. 그러니까 좋지. 그래서 너 lunch 뭘 먹었다고?
어, 빵이랑 fries랑 케첩이랑 케첩하고 and 케첩 먹었고 and 우유.
White milk지?
네. And meat 고기.
Meat도 먹었어?
The fries now. Those are not my favorite fries. They're not the same fries. They have little stripes. 소리 크게 해줘. 처음에서 해주세요. Ariel was being mean to somebody. He was being mean by Dash.
그래서 너 lunch 뭘 먹었다고?
어, 빵이랑 fries랑 케첩이랑 and 케첩 먹었고 and 우유.
White milk지?
네. And meat 고기.
Meat도 먹었어?
The fries now. Those are not my favorite fries. They're not the same fries. They have little stripes. 소리 크게 해줘. 처음에서 해주세요. Ariel was being mean to somebody. He was being mean by Dash.
근데 왜가 귀가 소리 지르면 큐베 소리 지르면 왜 이렇게 귀가
왜냐면 하일아, 귀는 귀에다가 소리 지르면은 귀가 아프지? 그러니까는 계속 그렇게 소리 지르면 귀가 안 들릴 수 있지.
So you mean 귀한테 both 그럼 두 개 사람 both ears 하면 그럼 아무도 못 들려서 없어. 근데 하나 귀 있으면 하나 귀가 이렇게 들을 수 있어. 맞지?
그래.